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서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고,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는도다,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라기 이 장 십 절부터 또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음란한 성도들에게 고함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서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이유는 뭐냐 하면 바로 계속해서 하나님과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 예, 끊임없는 변론이 일어나는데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의 생각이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 그 사이에서 우리도 자유롭다 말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요. 오늘 말씀을 갖다가 한번 다시 보면 예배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멸하는 제사장들을 하나님께서 예, 죄를 묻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계시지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에는 온 유다를 향한 경고를 또 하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유다를 향한 경고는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경고라고 하는 것은 잘 듣는다면 이미 성실하고 경건했었던 사람들, 예, 성실하고 경건한 성도들에게는 주의를 주는 것이고, 또 성실과 경건에서 좀 멀었다고 하면 회개의 기회를 주는 것이지요. 그래서 경고라는 것은 잘 들으면 기회입니다. 기회. 이 기회를 갖다가 저 여러분들이 좀 잘 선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는요, 결혼에 대해서 자주 특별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자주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데, 첫째는 하나님과 성도의 사이를 신랑과 신부의 사이로 표현을 합니다. 예, 예수님께서도 그런 표현을 하시지요. 그래서 지혜로운 처녀와 또 어리석은 처녀들, 열 처녀의 비유에 보면 신랑을 기다리는 성도의 모습을 갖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는 장면을 보는 것처럼, 예, 구약에서도 그런 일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을 부정한 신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를 완성하셨는데 그것이 곧 교회와 가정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의 모습이 가정, 부부로 비유가 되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실제의 가정에 대해서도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잘 유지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은 뭐냐 하면요, 둘 다 순결이 요구된다는 거예요. 순결함. 순결을 배신한다 하면 그것을 갖다가 곧 음란이라고 하고요, 이것을 우상숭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한 아버지를 가지고 있고 한 하나님께 지음을 받았다 이렇게 시작을 해요. 십 절에 보니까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 지은 바가 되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한 아버지와 한 하나님께 지음 받았다. 그런데 왜 모든 사람들, 각 사람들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고 조상들의 언약에 욕을 하느냐, 욕되게 하느냐 왜 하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한 자손이고 우리가 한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한 아버지 아래에서 한 언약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국적을 따지면 지금은 법적으로 대한민국의 시민이지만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 아래에서 한 아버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국 시민이라는 것이지요. 예, 하나님과 이 아브라함이 맺은 언약 안에 우리가 그 언약 가운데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은 뭐냐 하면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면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그래서 가면 복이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것은 죄의 땅에서 떠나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땅으로 가게 되면 내가 복을 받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언약입니다.
우리가 과감하게 죄에서부터 등을 지고 떠나서 용감하게 벗어나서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약속하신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이것이 우리가 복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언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언약 가운데 있는 자손들이 거짓된 행동을 하고 거짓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거룩해야 하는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이 가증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죄와 사망을 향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가증함의 구체적인 사건은 이방신의 딸들과 결혼하는 것입니다. 이방신의 딸들과 결혼한다. 여기서 이 표현을 갖다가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외국 여인과 결혼을 반대하시는 것은 아니에요. 요즘의 시대에도 마찬가지고 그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이방 여인의 딸들과 결혼하는 것을 갖다 굉장히 책망을 하시지만 이것을 국제결혼 혹은 이스라엘 사람 이외의 사람들과의 결혼에 문제가 있다라고 책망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미디, 아, 모세의 아내는 예, 십보라는 미디안 사람이고요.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팔려가서 예, 이집트 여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 애굽 사람이고요. 또 예수님의 족보에도 나오는 예, 룻 모압 여인이지요. 다 이방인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있고요. 언약의 계보 사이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느헤미야가 가장 이제 책망을 많이 하는 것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온 이후에 이방 여인과 결혼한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그 단순하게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것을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보면 너희들이 이집트, 저, 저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면 그곳에서 집을 짓고 가정을 이루고 살아라 이렇게 명령을 하세요. 그래서 거기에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살고 있지만 그 속에서 살면서도 정체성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느헤미야가 이방 여인과 결혼한 것을 갖다가 강하게 비판한 이유는 뭐냐 하면요, 그래서 낳은 자녀들이 유다 방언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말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유대 사람으로서의 언어를 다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요, 하나님이 주인 되는 가정을 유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손들이 아니라 결국엔 바벨론의 자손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몰, 몰락한 민족이 되어버린다고 하는 것이죠. 이방신들을 따라가고 가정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전에 우리가 앞서 살폈었던 일 장에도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너희가 더럽혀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더럽혀졌다, 더럽다 하는 단어 우리가 썼었죠. 거기에 보면 가알이라고 하는 말을 썼다고 그랬는데 여기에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오지만 돌아온 이스라엘이 다시금 이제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재건하고 레위인과 각각의 제사장들의 역할을 갖다가 회복하려고 하는데 분명히 조상의 이름들에 있어야 되는 사람인데 그곳에서 이방 여인의 이름을 따라가서 이름이 없는 사람들을 표현을 할 때 더럽혀졌다, 오염되었다 이렇게 표현했다 그랬어요. 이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보면 당시에도 여러 사람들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합니다. 결혼하는 것이 나쁜 게 아니에요. 예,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끼리만 해야 되는 순수 혈통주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속에서 얘기하는 순수함이라고 하는 것, 순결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런 결혼을 이방신의 딸과 결혼했다 표현하고요. 이것을 곧 우상숭배와 동일하게 여깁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렇게 쭉 이야기하면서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이런 일을 행하나니 이런 일도 행한다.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받지 않을 것이라. 너희 손에서 각 기꺼이 받지도 않을 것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예, 이런 일도 있다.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린다. 실제 삶은 우상숭배의 삶을 살면서 너희들의 정체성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은 잃어버렸으면서도 그런데도 뭐 하는 거예요? 가증한 일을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더러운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전으로 나와서는 눈물을 흘리고 울고 탄식한다고 하는 거예요. 가끔 예, 교회들이 안 좋은 일로 매스컴을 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보도 화면이라는 것이 이렇게 나오죠. 보도 화면이 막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이렇게 쭉 얼굴들은 모자이크가 돼 있는데 그 장면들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바글바글이 모여서 그리고는 찬송합니다. 박수치고 손을 들고 소리를 치고 통곡을 하고 막 이러는 장면들이 나오죠. 이 장면이 너무너무나 멋있어서 나오는 장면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기 위해서 예, 뽑아온 장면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광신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손가락질을 하고 조롱을 합니다. 손가락질을 하고 조롱을 해요. 아마 지난주에 말씀이 기억이 날 거예요. 사람들이 너희를 조롱할 것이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더러운 일을 하면서도 내 앞에 나와서는 이런 가증한 일을 하면서도 나와서 울고 불고 통곡하고 눈물을 보이는구나. 우리는 오해하는 것이 뭐냐 하면 우리의 감정에 충실하면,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삶을 잘 살면, 내가 만족하면 그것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예배는 뭐냐? 가장 좋은 집회는 뭐냐? 울고 통곡하고 눈물을 흘리고 그래서 마음이 후련해지면 마치 내가 깨끗해진 것 같고 경건해진 것 같고 경건의 끝판왕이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믿음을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뜨겁고 떨리고 울고 통곡하고 방언하고 이것이 믿음의 최고봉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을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사실 사람들을 보면 여러 부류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성령 체험을 실제로 하고요, 굉장히 뜨겁고 특별한 사건들을 갖다가 체험하고 하나님 앞으로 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중엔 그런 경험을 전혀 죽을 때까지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의 삶은 잘못된 것이냐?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은 이렇게, 저러한 사람들은 저렇게 각각의 사연에 맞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뜨거운 사람들만, 아니면 조용한 사람들만, 어, 이 사람들은 깨끗하고 경건하고 아주 하나님 앞에 열정적이지만 조용하고 얌전한 사람들은 아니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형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전인격을 바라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닮아가는 것을 삶으로 보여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경건의 모습입니다. 너희가 내 전을 찾아와서 울고 통곡하고 눈물을 쏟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받지 않겠다 거절하셔요. 하나님께서 받지 않는 통곡과 눈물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엄청난 액수의 헌금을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사람들이 보이기 위한 것이 목표라면, 사람들 앞에 드러내는 것이 목표라면 만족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람들에게 높임 받는 것으로 그는 이미 모든 목표를 완성했다 이거예요. 더 이상 바랄 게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는 사람들은 그렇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거절하시는 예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예배를 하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왜냐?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때 그 예배가 온전한 것이지요. 그래서 때로는 디자인이 좀 별 볼 일 없을 수 있어요. 초라할 수도 있습니다. 어떨 때에는 뭐 반주를 하고 막 이러다 보면 되게 별 볼 일 없을 수도 있어요. 예, 우리가 알잖아요. 예, 우리 저기 하연자매가 오랜만에 한 번씩 와가지고 유학하다가 들어와서 바이올린으로 쫙 연주해주면 너무너무 멋지죠. 하지만 우리 낑낑낑 하면서 하는 우리 가은이의 바이올린 역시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 실력으로 받으시는 게 아니라 중심을 받으신다는 것이지요. 의미 없는 제사를 통곡하고 눈물 흘리면서 멋지게 퍼포먼스를 하면서 예배했는데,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 다 만족했는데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고 예배자들이 분노해요. 여기도 보면 그래요. 왜 받지 않으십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죠? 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이르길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이게 도대체 왜 이런 겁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예. 마치 가인 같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어요. 가인이 분노하죠. 그 분노의 결과가 뭐였어요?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마치 그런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어요. 십사 절에 어찌 된 것입니까? 도대체 왜 이렇게 멋진 예배를 안 받으십니까? 하고 따져요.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설명하십니다. 십일 절의 말씀과 연결이 되는데 너희가 이방신의 딸들과 결혼했기 때문이라. 그것이 너희들이 잘못된 모습이에요. 그리고 십사 절에도 보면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셨는데 그가 내 짝이고 너와 언약을 맺은 동반자인데 너희가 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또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남편과 아내를 만드시고 둘이 한 몸이 되어 하나님의 가정을 만들기를 원하셨는데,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경건하고 성실한 자녀들을 얻고자 하셨는데 그렇지 못하다 하는 것이지요. 십오 절에 보면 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않았느냐, 하나를 얘기하는데 그 하나가 학자들에 따라서 조금씩 어긋나거든요. 해석을 할 때 하나를 주시지 않았느냐 할 때 그 하나가 한 아버지냐 한 아들이냐 이것을 놓고 해석을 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저렇게 다 비슷한 것 같아요. 한 아버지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명을 통해서 언약을 주셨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한 아들을 주셨다 하면, 한 아들이라고 하면 믿음의 가정에서 언약을 따르는 거룩하고 성실한 유일한 아들, 아마 이삭을 이야기하는 걸로 해석할 수 있어요. 아브라함의 이미지를 가지고 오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죠. 사라를 통해서 언약의 자손을 줄 것이라. 그런데 아브라함의 불신앙이 결국엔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다는 거예요. 예, 다다익선이 아닌 거예요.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고 지혜로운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예요? 언약의 삶인 거예요. 언약의 삶, 언약 안에서의 삶. 그래서 약속해 주신 사라를 통한 하나님의 언약, 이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여기에 보면 어려서 너희가 맞이한, 그래서 첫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첫사랑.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하게 해주십시오. 그 첫사랑과 저는 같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처음에 만난 하나님과 우리가 맺은 언약, 그리고 더 오래전으로 올라가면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었었던 그 언약, 그 언약을 아주 순수할 때에 맺었는데 너희가 그것을 다 버린다는 거예요. 왜요? 머리가 커지고 여러 가지 주변의 상황을 보고 합리적인 것과 멋있는 것을 다 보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합리를 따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나 좋은 것을 따라가기 시작하면서 자꾸 뭐에다가 맞춰요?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실컷 울어서 속이 후련해지면 내가 좋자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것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예배라고 생각을 한다면 오산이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봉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봉사하고 예배도 아주 끝장나게 멋있게 잘했는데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 이유가 뭘까?
결국에는 그 의미에 있지 않다는 것이죠. 형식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있고 내 성격상 완벽해야 되는 사람들이면 그 완벽한 행사로 이미 만족한 거예요. 하나님이 안 받으시면 아무 의미 없다는 거예요. 나만 좋다 하는 것이죠. 결혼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두 가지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뭐냐 하면 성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갖다가 뭐로 한다 그랬었죠? 신랑과 신부의 역할로 본다 그랬어요. 예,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을 바람난 여인으로 표현하는 장면, 이것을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실제 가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이 둘에 다 의미를 부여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혼을 미워하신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혼을 미워하신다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과 성도가 헤어지는 것을 미워하는 거예요. 성도와 하나님이 헤어지는 것은 딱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먼저 버리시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먼저 버리는 거예요. 뭐죠? 우상숭배가 아니면 헤어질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실제로 보면 우리의 결혼 생활의 의미에서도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예, 죄의 이유로 헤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성경도 이혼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죄를 통한 일방적인 헤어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죄를 통한 일방적인 헤어짐이 뭐냐? 여기에 보면 너희가 첫사랑을 가졌을 때에 그것을 갖다가 너희가 버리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버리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버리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느냐? 옷으로 학대를 가린다 이런 표현도 나와요. 옷으로 학대를 가린다. 근데 이 옷으로 학대를 가린다 하는 것, 예, 이것은 뭘 얘기하느냐 하면 언약을 파괴하는 거예요. 숨겨놓고 폭력하는 거예요. 옷으로 학대를 가린다. 막 두들겨 패서 멍들고 찢어지고 했는데 옷을 입으면 아무도 몰라요. 겉으로 보면 경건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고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이죠. 하지만 속은 곪아 터지고 있는 것, 이것이 우상숭배하고 있는 성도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하는 폭력, 예, 이것을 없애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이제 말씀을 좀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 매우 중요하지요. 요즘 같은 때 코로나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 때는 현장 예배, 온라인 예배 막 이런 것을 놓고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과 또 집에 있으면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연약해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쉬울 수 있어요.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 교회처럼 작은 교회들은 또 인원도 나눠서 하니까 훨씬 초라한 것 같고, 예, 뭐 한두 가정 모여서 예배하는 것 같고 막 이런 모습을 보면, 예, 화려함과는 점점 점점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또 사람들은 뜨거운 것을 좋아하죠. 그래서 아주 후련한 예배 드리고 나면 후련해야 되는 거예요. 뜨거운 기도 생활 중요하게 얘기합니다. 또 눈물과 통곡의 회개 정말 중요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코로나의 위협을 무릅쓰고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해도, 또 아주 기가 막힌 예배가 디자인돼서 아주 세련되고 멋진 예배를 드린다고 할지라도, 통곡과 눈물이 막 흐르는 그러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물거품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우리는 겉모습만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멋지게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디자인된 예배를 여호와께서 받지 않으신다면 모두 헛것이죠. 그리고는 또 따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멋진데 왜 안 받으십니까? 뭐가 잘못된 건갑니까? 라고 묻습니다. 사람들은 막 분노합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존경한다고 했는데, 마치 그 따지는 모습이 아벨을 죽인 가인의 모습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회복을 오히려 원하고 계세요. 제단을 눈물로 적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언약의 삶을 살다가 산 제사로 하나님의 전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언약을 잊지 마십시오. 그것은 기본적인 행동은 여호와께서 증인으로 세운 우리의 가정이 경건하고 성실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영적인 가정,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경건하고 성실한 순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로 이루라고 만들어 놓으신 그 제도들을 우리가 성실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삶 속에서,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놓치지 말고 경건과 성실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경고하시는 겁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들으며 우리가 주의를 받았으면 좋겠고요. 때에 따라서는 회개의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실 때에 그것을 잘 받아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 수 있는 귀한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